일진의 운세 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날짜에 보시면 이렇게 띠별로 일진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제가 일정한 법칙에 의해서 일진을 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진의 구성으로 보시면 첫 번째 합이 되는 띠와 두 번째 합이 맞지 않는 띠, 세 번째 평탄한 일진 띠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12띠는 이 중 하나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일괄적으로 쥐띠부터 돼지띠까지 쭉 이렇게 하는 방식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빨리 찾아보시라고 합의되는 띠, 맞지 않는 띠, 평탄한 일진의 띠를 시작하면서 해당하는 띠부터 쭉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된 사항이 없으신 분들은 앞으로 빨리 감기를 하시면서 자신의 띠에 해당하는 부분을 찾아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애정은 구독 신청과 좋아요 클릭으로 복채를 대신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신의 메아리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4월 24일 월요일 신사일 뱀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4월 24일 일진과 합의되는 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4일 일진과 합의되는 띠는 소띠, 닭띠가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소띠와 닭띠들은 전체적인 운이 상승하여 매사 유리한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 4월 24일과 합의되는 일진으로 문서운이 강하고 각종 계약, 소송, 투자운이 좋아지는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이 상승하여서 소득과 결실을 얻기 쉬워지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뱀띠 날에 합의되는 띠, 소띠, 닭띠 분들은 운이 좋다. 또 금전운과 재물운이 좋은 띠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4일 일진과 합이 맞지 않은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이 맞지 않은 띠는 원숭이띠, 개띠, 돼지띠라 하겠습니다. 이 원숭이띠, 개띠, 돼지띠들은 일진과 불합하는 운으로서 사기, 다툼, 구설, 시비, 관재, 사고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대비해야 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씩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일진과 깨어지는 운으로서 실패, 이별, 사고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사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를 조심해야 손해가 없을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개띠. 개띠는 4월 24일 일진과 일진의 흉사를 만난 운으로서 사기, 구설, 시비, 도난, 분실 등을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사 사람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니 감언이설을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돼지띠는 일진과 충돌하는 운으로서 다툼, 대립, 사고 등을 조심하시고 매사 부딪히고 충돌하는 일들과 사고 등을 조심해야 손해가 없을 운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4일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4일 평탄하고 무난한 일진의 띠는 쥐띠, 호랑이띠, 용띠, 토끼띠, 뱀띠, 말띠, 양띠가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이 띠들은 오늘 24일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하고 특이한 일이 없는 평범한 날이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4일 일진에 시작하기 좋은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4일 일진상으로 시작하면 좋은 일들은 건축, 그 다음에 수리, 수술 이런 것들을 하기에 좋은 날짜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4월 24일 손이 있는 방위는 북동쪽입니다. 오늘은 손이 있는 방위, 손방위는 북동쪽에 해당하므로 이쪽에 건축이라든지 수리 시에 매우 조심하시고 주의를 해야 되는 그런 운이라 하겠습니다. 또 이쪽 방향을 공사를 하실 적에 약간 불안한 생각이 든다든지 그런 마음이 든다고 이렇게 드는 마음이 있거들랑은 종이에다가 임금 왕자를 한문으로 써서 붙이거나 묻은 다음에 공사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흉액을 피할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4월 24일 신사일 뱀띠날에 대한 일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